아, 비가 오는 건가? 이 정도면 괜찮은데? 오는 건가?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은 6시 43분, 6시 43분입니다. 그래도 잤더니 좀 개운하네요. 어제 조금 늦게 잤어요. 한 2시쯤에 잤나? 근데 이게 눈이 금방 떠지네요. 나왔는데 비가 찔끔찔끔씩 내리고 있어요. 진짜 조금씩 내리고 있어서 이 정도면은 무시해도 될 만한 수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동탄까지 목표를 두고 걷겠습니다.
훈련을 받았지만 어미가 죽으면서 무산됐다는 12마리, 그러나 10마리만 생존했습니다.
메뉴가 엄마의 밥상이라고 합니다. 너무 궁금해서 와봤어요. 아침밥 좀 먹고 가겠습니다.
들의 고통은 깊어지고 있습니다.
와,
조직검사 결과 부산은 13.9도를 밝히겠습니다.
이런 걸 원했습니다. 이런 걸.
한낮에는 서울과 제주가 20도, 어제보다 1도에서 크게는 10도 이상 낮겠습니다. 날씨 정보
대형 병원 응급실 가동에도 문제가 생기는
KBS 뉴스 정혜주.
을 맞아 어제 자신의 SNS에 장문의 글을 올렸습니다.
여기가 모란역인데 여기 물가가 좀 괜찮았어요. 숙소도 35,000원 밖에 안 하고 지금 제가 가는 동탄은 숙소가 57,000원이더라고요. 35,000원짜리 방 쓰다가 5만원 넘어가니까 흠칫 놀라긴 하더라고요. 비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. 그래도 오늘 일찍 출발했고 갈 거리도 그렇게 많진 않아서 다행인데 우산을 쓰고 갈지 아니면은 그냥 갈지 고민입니다. 아, 이 정도면은 뭐 조치가 필요할 것 같긴 해요. 여기는 성남 야탑입니다. 성남 하면 뭐 판교도 있고 분당도 있고 한데 저한테 성남은 무조건 야탑인 것 같아요. 약간 뻘소리 하는 채널이에요. 여기서 여기까지 쭉 가기만 하면 됩니다. 그냥 길이 하나밖에 없어요. 차례로 정자역, 미금역, 오리역, 죽전역, 보정역을 건너게 됩니다. 쭉 걸어가면 돼요. 여러분, 제가 문제 하나 내겠습니다. 누가 꽂힐까요? 와, 지금 물에 쫄딱 젖은 생지여갖고 솔직히 뭐 저도 전데 이 카메라 친구가 제일 위험하거든요. 뭐 어느 정도 방수는 되겠지만 그래도 잠깐 쉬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시간이 11시 47분이고 아직 멀었어요. 가야 할 길이 진짜 한참 남았습니다. 어떡하지? 아직 보시면은 한참 멀었는데 이거를 비가 그칠 때까지 기다릴지 아니면 일단 뚫고 갈지 고민입니다. DSLR 지금 이렇게 들고 다녀도 방수 괜찮나요?
네.
이 정도까지는 괜찮을걸요?
이 정도까지요?
여기만이니까. 근데 제대로 하면 안 좋겠죠?
지금 비는 좀 어느 정도 그쳤습니다. 좋은 생각이 났어요. 바로 편의점 가서 우산을 하나 사는 겁니다. 그럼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. 이걸 왜 지금 생각했지? 저는 비가 오는 날이면 우산을 이렇게 펴서 이렇게 써요. 여러분, 정말 우산을 쓴다는 거는 엄청난 기가 막힌 아이디어였던 것 같습니다. 지금 큰일 났어요. 화장실에 너무 가고 싶고 따뜻한 걸 먹고 싶어요. 예, 여러분 지금 못 참겠습니다. 일단 화장실을 가야 될 것 같아요. 막 그런 큰 거는 아닌데 그래도 엄청 추워갖고. 오, 드디어 성남시를 벗어난 것 같습니다. 예, 여기가 숙전인가 봅니다. 저는 이제 분당에서 이제 기흥으로 갑니다. 버스를 타는 거는 아니고요. 잠깐 버스 정류장에서 쉬기만 하겠습니다. 재밌어요. 이제 서둘러 걸음을 뗐습니다. 13km 정도 남았고요. 숙소까지 충분히 쉰 것 같아요. 배가 살짝 고픈데 아직까지는 뭐 참을만 한 것 같습니다. 이제 비도 그쳤고 비와 함께 이제 그 숲내음이 좀 나는 것 같아요. 그 숲내음 뭔지 아시죠? 그 흙과 물이 섞인 냄새라 해야 되나? 아, 그 냄새가 나네요. 이제 길도 여기서 일직선으로 쭉 오다가 이제 꼬불꼬불 해지는 길로 왔습니다. 여기 가는 길이 없어서 여기로 가야 된답니다. <laughs> 10km 남았습니다. 10km. 어깨 빠질 것 같다 진짜. 전기 자전거 타고 싶다. 와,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니구만. <laughs> 장난이 아니야. 방금 저기서 걸터 앉아서 그냥 눈을 감으니까 진짜 그대로 잠이 들더라고요. 와, 장난 아닙니다. 아는 형이 DM을 보냈거든요. 그거 보고 바로 깼어요. 한 10분 정도 잔 것 같아요.
신갈에 왔습니다. 점점 모습이 꾀재재해져 가고 있죠? 큰일이에요, 큰일. 직진 코스도 다 끝났고 여기서 이제 꼬불꼬불 해갖고 꼬불꼬불 더해서 경희대학교 그 국제 캠퍼스 있는 데를 지나갖고 넘어가면은 이제 또 숙소 도착입니다. 지금 오면서 봤는데 무슨 엄청 큰 건물 하나 있었거든요. 저게 뭔지 한번 봤는데 저게 경희대학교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생긴지는 제가 오늘 처음 알았어요. 근데 캠퍼스가 좀 되게 이뻐요. 들어가 보고 싶은데 지금 제 차림으로는 좀 안 될 것 같아갖고 학생들이 되게 많네요. 여기 코너고 이렇게 돌면은 쭉 한 2km만 가면은 이제 숙소로 나옵니다. 이제 쭉 가면은 끝납니다. 여기가 좋은 게 이렇게 빨간불도 시간을 알려줘요. 네, 갑자기 비도 오고 해서 그냥 요 근처에서 먹고 가려고요. 베트남 쌀국수? 이틀 차인데 체력이 이렇게 끝났습니다.